집중을 못하는 사람의 5가지 특징. 집중 못하는 사람 특징, 딱 5가지. 혹시 당신도 여기에 해당된다면 큰일이다. 1. 멀티태스킹에 집착한다. 여러 일을 동시에 하려 하지만 결국 어느 것도 제대로 끝내지 못합니다. 2. 작은 알림에도 쉽게 흔들린다. 휴대폰 알림, 소리, 주변의 작은 자극에 바로 주의가 빼앗깁니다. 3. 명확한 목표가 없다. 무엇을, 언제까지, 왜 해야 하는지 불분명해 우선순위를 정하지 못합니다. 4. 즉각적인 보상만 찾는다. 당장 재미있거나 쉬운 일에 끌려가고 긴 호흡에 몰입을 힘들어합니다. 5. 환경을 정돈하지 않는다. 주변이 어수선하면 마음도 산만해지고 결국 집중력이 쉽게 무너집니다. 이 5가지에 해당된다면 집중력을 잃는 게 아니라 인생을 잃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바로 고치지 않으면 내일도 똑같은 당신일 겁니다.